이렇게 하면 스태미나 하나도 소모하지 않고 이 높은 절벽을 끝까지 이렇게 편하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방랑자 다들 뽑아가지고 필드에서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실 텐데 필드에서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한 세 가지 정도 꿀팁들을 좀 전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알고 계시면 분명히 도움이 엄청나게 많이 될 만한 기술들이니까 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절벽 오르는 팁인데 많은 분들이 절벽 오를 때 E 누르고 스페이스바 4번 누르는 게 제일 많이 올라간다는 거는 알고 계시잖아요. E 누른 상태로 꾹 눌러서 V력 이렇게 소모하는 것보다 스페이스바 4번 누르는 게 기본적으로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게 이제 기본인데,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스페이스바 4번 쓴 다음에 이렇게 딱 절벽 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올라갈 텐데, 자, 이제 절벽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꿀팁이 있습니다. 뭐냐, 이 스킬을 씁니다. 그 상태에서 방향키 앞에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방향키 앞에만 누르면 방랑자가 이렇게 절벽을 비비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엄청 많이 올라왔죠? V력을 소모하면서 스페이스바 키 눌러서 올라오는 것보다 훨씬 많은 거리를 올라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두 번째 팁. 이거는 방랑자만 쓸 수 있는 기술은 아니에요. 방랑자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방랑자를 기준으로 먼저 좀 보여드리면 이런 상황에 쓰는 거예요. 올라왔는데 지금 스테가 부족해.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막 올라왔는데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경사가 90도인 벽은 안 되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경사가 조금 있는 60도에서 70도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 너무 가파르지만 않으면. 이 중간쯤에 매달려 있을 때 뒤 방향키 누르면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뒤로 뛰어내리죠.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 이렇게 낙공을 누를 거예요. 뒤로 뛰어내리면서 낙공 찍고 그 상태에서 바로 이 스킬 다시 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절벽을 타고 있는 도중에도 다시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E 써서 다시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면 경사가 엄청 가파른 절벽만 아니면 웬만하면 모든 절벽을 스테 소모 없이 다 올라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스킬을 쓴 상태로 스페이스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방향키 앞에만 눌러주면 이렇게 비비면서 최대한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최대한 높이 올라간 다음에 V력 다 썼어. 그러면 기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뒷점프 낙공하면서 다시 E 써서 또 이런 식으로 비벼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면 스태미나 하나도 소모하지 않고 이 높은 절벽을 끝까지 이렇게 편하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아까 제가 이제 이 스킬은 방랑자만 되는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제 막 왔는데 뭔가 스태미나가 조금 모자라. 애매하죠. 이런 상황에서 뒷점프 낙공 찍고 E 쓰면서 스테 채워요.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 사용 중에 스태미너를 채울 수 있는 캐릭터가 있으면 웬만하면 다 가능한 스킬이고, 그 중에서도 당연히 방랑자가 좀 잘 쓸만한 스킬이겠죠? 그래서 방랑자한테 가장 추천을 드릴 만한, 방랑자나 카자 이 두 개의 캐릭터가 가장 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방랑자 데리고 다니면서 잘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제 필드 스킬인데, 그러니까 평지 스킬이에요. 방랑자로 평지를 돌아다닐 때 여러분들 약간 이런 경사 있죠? 이런 경사에서 좀 빨리 가고 싶은데 방랑자 내가 E를 딱 썼어. 근데 이렇게 하면 얘가 비비면서 되게 막 어정쩡하게 천천히 가가지고 얼마 못 가고 이러잖아요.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차이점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처럼 대쉬하면서 앞으로 가면 이렇게 뭔가 비비면서 애매하게 가죠. 근데 꿀팁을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훨씬 빠르게 이동합니다. 뭔가 애매하게 걸리는 느낌 안 들고 훨씬 빨리 이동할 수 있어요. 약간 그래도 그냥 날아가는 것보단 조금 느릴 수 있긴 한데 훨씬 그 체감이 덜하게 스무스하게 평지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대쉬를 할 건데 W키만 떼세요. 그 차이예요. 자, W키를 눌렀을 때 W키를 누르면 이렇게 되게 이렇게 걸리면서 꾸역꾸역 지나갑니다. W키에 손 떼고 대쉬만 누르면 약간 좀 더 스무스하게, 네, 이렇게 가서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겠죠. 평지에서 사용할 때는 나름 진짜 중요한 꿀팁이기 때문에 이 두 개만 알고 있어도 엄청나게 이득 많이 보겠죠. 두 개 꼭 숙지하시고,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절벽 올라갈 때랑 평지 이동할 때 이동 시간 많이 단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뭐 엄청난 꿀팁까지는 아니야. 뭐 그래도 도움이 되긴 되더라고요. 가끔씩. 뭐냐면 E를 쓰고 날아가다가 그냥 뚝 끊으면 얘가 수직하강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되게 답답할 때가 많거든요. 특히나 이런 거죠. 내가 만약에 저기까지 가고 싶어. 근데 이렇게 가다가 뚝 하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 근데 가는 도중에 대쉬에서 손을 떼고 놓으면 약간 이렇게 앞으로 이동하면서 떨어집니다. 가다가 대쉬에서 손을 떼고 놓으면 이렇게 수직 하강을 안 하고 약간 앞으로 떨어져요. 근데 이게 평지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보일 수 있는데 이런 높은 데를 이동한다고 쳤을 때 내가 가다가 이제 여기서 내려가야 돼. 그때 손을 놓고 떨어지면 뭐 좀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날개를 펼칠 때도 그렇고 조금 더, 그러니까 높은 지점에서 떨어지면 조금 더 앞으로 갈 수 있다. 수직 하강이 좀 답답하신 분들 정말 약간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서 평지 이동할 때, 네, W키에 손 떼면 빨리 이동할 수 있다는 거 첫 번째. 요거랑 절벽 올라가는 거 그냥 이렇게 W키만 누르면 비비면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약간 90도가 아닌 벽 있을 때 뒷점프 낙공한 다음에 E 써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어떤 맵이든 웬만해서는 방랑자 하나만 있으면 다 편하게 탐사할 수 있습니다.